네, 노량진 일대는 공무원을 꿈꾸는 학생들이 참 많은데요. 네, 그런데 어떤 공무원이 될지를 고민하는 학생들이 얼마나 될지 모르겠습니다. 네, 오늘 이 자리에 잘 나가는 공무원은 무엇이 다른가의 저자 이보규 교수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아유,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, 일단 이 책이거든요. 이 잘 나가는 공무원은 무엇이 다른가. 좀 제목이 다소 도발적일 수 있는데요. 어떤 동기로 이 책을 쓰게 되셨어요?
제가 공무원 생활을 30년간 했잖아요. 서울시에서요. 하면서 처음 들어가서 쭉 하는 동안에 어떻게 공무원 생활을 해야 성공적으로 승진도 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가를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어요.
네.
공무원 교원의 교육을 받아도 문서관리라든가 예산 이런 거 가르쳐주지 부속의 문제는 안 가르쳐줘서 상당히 답답하고 모르는 길을 가니까 답답했어요. 그래서 이 공무원들에게 1급부터 9급까지 이르는, 9급에서 1급까지 이르는 동안에 해야 될 일과 해서는 안 될 일을 하나하나 적어가기 시작했습니다.
네.
그래서 그것을 후배들에게 알려주려고 책을 쓰기 시작했습니다.
네, 일종의 지침서가 될 것 같은데요. 실제로 36년간 공직 생활을 하시면서 느낀 점이 남다를 것 같습니다. 좀 실제로 공직사회 어떻습니까?
근데 제가 공직사회에 오래 머물고 있었지만은 공무원들이 자기 자신을 인식하지 못하는 게 많아요.
예.
예를 들면 공무원의 가치가 청렴이고 봉사하고 시민에게 하는 건데 그렇게 나름대로 해도 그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박수받고 환영받아야 될 공직자들이 때로는 비난받고 때로는 욕을 먹기도 하고 하는 것이 늘 안타까웠기 때문에 그런 것을 어떻게 커버할 수 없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글을 썼습니다.
예, 그렇군요. 좀 공무원 조직이 좀 냉혹한가요?
아무래도 피라미드 구조니까 경쟁도 있고 또 승진을 해야 되니까 늘 좀 그런 면이 있죠.
네, 그렇군요. 밖에서 볼 때는 그렇게 냉혹하다기보다는 좀 안정적인 직장이라는 생각이 많거든요. 그런 냉혹한 사회에서 좀 살아나는 비법 좀 알려주세요. <laughs>
비법은 뭐 다른 거 없고요. 제가 경험해 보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해야 될 일과 안 해야 될 일을 구분해서 해야 될 일은 힘들어도 찾아서 하고 해서는 안 될 일은 유혹받고 하고 싶더라도 피하고 하는 것이 결국 그 성공으로 가는 길이기 때문에 그런 것을 제가 구체적으로 여기다 제시를 했습니다.
예. 네.
그 예를 들면 공무원들이 예를 들어서 비전을 가져라. 그 다음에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라. 그 다음에 자기 이미지를 구체적으로 구축하라. 또는 이제 자기의 필상이라든가 스토리텔링을 해서 자기 자신을 나타내는 방법을 연구해라. 그리고 인맥이라든가 이런 것을 구체적으로 10가지 차트를 만들어 가지고 그 차트별로 거기에 대한 대안을 제가 제시를 했습니다.
네, 그렇군요. 결국 그럼 잘 나가는 공무원은 어떤 공무원입니까?
제 여러 가지 있겠습니다만은 첫째는 잘 나가려면 팀워크 근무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. 팀워크를.
예.
자기 혼자만 독불장군이 아니라 함께 가는 그런 팀워크가 있어야 되고, 두 번째는 오늘의 여건이 힘들고 어렵더라도 그걸 묵묵히 누가 알아주거나 말거나 보거나 말거나 그를 묵묵히 자기를 해내는 그런 사람이 성공하는 것이고요. 그리고 이제 더 강조하자면 항상 자기 자신을 다듬기 위해서 책을 공부하고 자기 개발을 하고 노력을 하고 이런 삶을 사는 사람들이 결국 나중에 보니까 성공의 길로 가는 길이고 그런 사람들이 잘 나가더라고요. 예, 예.
<laughs> 네, 교수님, 그런데 지금도 노량진 일대에는 공무원 준비하는 학생들이 진짜 많거든요. 그런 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죠.
공무원이라는 일은 참 가치 있고 보람 있는 일입니다. 그런데 하도 경쟁이 심하니까 단번에 들어오기는 어렵습니다.
네.
그래도 목표를 뜻을 세웠으면 7.8개 정체지로 꾸준히 노력하면 언젠가는 문이 열릴 것입니다. 그래서 그 삶 자체가 가장 가치 있는 삶, 온 국민을 위해서 봉사하는 삶, 그 삶을 모든 사람들이 유능한 사람들이 와서 더불어 국가를 이끌어주기를 바라겠습니다.
네, 국민을 위해 봉사하는 삶 정말 멋진 것 같습니다.
네.
네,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남과 같이 해서는 잘 될 수 없다는 신념으로 부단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한 권의 책이 한 사람의 운명을 바꿀 수 있고 한 사람 한 사람 운명이 모여서 한 나라의 국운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사람은 책을 만들고 책은 사람이 만든다는 신념으로 베스트셀러를 만들어 내겠습니다.